운동화 추천! 오백삼십 씨 발편함 독특한 스타일링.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쿠팡에서 뉴발란스 운동화 엠알 오백삼십 씨씨를 발견하고 바로 주문해봤음. 블랙 컬러의 세련된 디자인으로 어느 옷에나 잘 어울려. 사이즈 이백칠십으로 주문했는데 착용감이 정말 편안해. 발볼도 여유 있어서 활동할 때 전혀 불편함이 없더라고. 쿠션감도 좋고 사계절 내내 신기 딱이지. 배송도 빠르고 상태도 완벽해서 아주 만족스러워. 남녀 공용이라 커플로 신기해도 너무 좋아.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뉴발란스 오삼공 sh 운동화가 너무 편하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발볼이 좁은 나에게도 찰떡궁합. 디자인은 깔끔하고 통기성 좋은 메쉬 소재로 여름에도 시원하게 신을 수 있어. 에이비조브 밑창 덕에 착화감도 굉장히 부드럽고 장시간 신어도 피로감이 덜해. 단점은 신발끈이 조금 길다는 점인데 이건 개인차가 있으니 참고하면 좋겠어. 가격 대비 품질 최고라 데일리 운동화로 강추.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뉴발란스 오삼공 운동화 엠알 오삼공 에이디가 너무 핫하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화이트와 실버의 조화로 디자인이 진짜 세련되었고 어떤 옷에 매치해도 찰떡임. 착화감은 말할 것도 없이 좋고 cushioning 덕분에 장시간 신고 있어도 발이 편안함. 그리고 통기성이 좋아서 땀 걱정도 없지. 가격 대비 가성비는 완전 무한대. 이런 운동화 찾고 있었다면 뉴발란스 오삼공 강력 추천함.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